장중 한때지만 코스피가 사상 처음으로 3,000선을 넘었습니다.
코스피는 3년 연속 이어온 상승세가 끝내 꺾이며 1년간 25%가량 폭락한 채 올해 마지막 장을 마감했습니다.
경제 관련 기사나 뉴스를 보다 보면 코스피, 코스닥, 다우존스, 나스닥 같은 용어들을 끊임없이 듣게 됩니다. 도대체 무슨 말일까요? 이러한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 오늘 선정한 주제는 주가지수입니다. 사실 주가지수는 주식투자의 기본 중의 기본으로 아마 대부분 알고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혹여나 몰랐다고 하더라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저희 경제 캠퍼스가 있는 것이죠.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주가지수는 주가 변동사항을 종합적으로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더 쉽게 표현해서 주가가 평균적으로 올랐는지 내렸는지를 나타내는 지표라고 볼 수 있습니다. A지수가 오른다면 A그룹에 속해 있는 기업의 주가가 대부분 올랐다는 말입니다. 반대로 B지수가 내려간다면 B그룹에 속해 있는 기업의 주가가 대부분 내려갔다는 말이겠죠. 즉, 내가 투자한 종목이 어떤 주가지수에 포함되어 있는지 알고 있다면 해당 주가지수만 보고도 대략적으로 올랐는지 떨어졌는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학생 시절에 다들 중간고사와 기말고사 점수의 평균을 내보셨을 겁니다. 평균이 내 점수를 대략 표현할 수는 있지만 디테일하게 전체를 다 표현할 수는 없는 것처럼 주가지수도 비슷합니다. 주가지수 하나로 세부적인 상승과 하락까지 표현할 수는 없겠죠. 그럼에도 학창시절에 우리가 평균을 자주 활용했던 것처럼 전체적인 경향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주가지수는 매우 유용합니다. 때문에 주식시장에서는 기본 중의 기본 개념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코스피, 코스닥, 다우존스, 나스닥 같은 것들은 무엇일까요? 코스피, 코스닥 같은 것들은 일종의 리그, 그룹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A시장에 상장한 기업들의 주가를 기반으로 A지수가 형성되는 것이죠. 지수가 어떻게 산출되고 하는 복잡한 내용은 컴퓨터가 계산하면 되는 편리한 세상이기 때문에 투자자 입장에서는 알면 좋겠지만 처음 배우는 분들이 아직은 굳이 알아둘 필요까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리그라고도 할 수 있는 코스피와 코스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코스피는 대기업, 우량주 중심의 시장입니다. 코스피에 상장하기 위해서는 자기 자본 300억 원 이상, 상장 주식수 100만 주 이상, 일반 주주 500명 이상 등의 조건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등의 대기업이 주로 상장해 있죠. 코스닥은 중소기업 및 벤처기업 중심의 시장입니다. 본질적으로 코스닥은 벤처기업이나 유망 중소기업들이 장기적이고 안정적으로 자금을 조달할 수 있게 하려는 목적으로 만들어진 주식시장입니다. 그렇기에 취지에 맞게 중소기업이나 벤처기업이 주를 이뤄 시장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온 것이 코스피는 실적으로 먹고 살고 코스닥은 꿈으로 먹고 산다는 말입니다. 코스피 지수는 1980년 1월 4일의 시가총액 합계를 100으로 환산해서 계산하고 코스닥 지수는 1996년 7월 1일의 시가총액 합계를 1000으로 환산해 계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준이 되는 날짜의 시가총액과 현재의 시가총액을 비교하고 여러가지 요소를 반영해서 주가 지수를 산출하는 것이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복잡한 계산은 컴퓨터에 맡기면 되지만 개념 정도는 알아두어도 손해볼 일 없을 겁니다.
오늘은 주식 투자의 기본 중의 기본, 주가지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모든 일은 기초, 기본부터 시작하기 마련입니다. 지금은 하찮아 보이고 작아 보이는 기본적인 지식이 쌓여 나의 경제적 자유를 만들어줄지도 모릅니다. 금융문맹 탈출을 향해 걸어갑시다. 경제적 자유를 위해 노력합시다. 경제캠퍼스가 함께하겠습니다.